<laughs> 감사합니다. 앵콜이요? 오, 보통은 세 번째 곡 끝나고 앵콜을 외쳐주시는데 역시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리면서 우리 <laughs> 울주 우리 가족 여러분들께서 두 번째 곡 끝나고 앵콜을 외쳐주셨습니다. 그래도 앵콜인 것처럼 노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다면 이 앵콜은 요거 끝나고 더 크게 어떻게 해요? 더 크게 어떻게 해요? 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제가 못 이기는 척 앵콜 띄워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으시겠죠? <laughs> 그리고 제가 공연을 하다 보니까 사진 찍으시다가 좀 이렇게 못 찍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더라고요. 찍으세요. 편하게 찍으세요. 네. 오늘 뵙고 또 여러분들 언제 뵐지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들 <laughs> 핸드폰 사진첩 속에 또 소중한 추억 많이 많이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잠깐만요. 여기 찍고 넘어갈 거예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네. 뭐 이렇게 사진 다 찍으시면 제가 이 다음 곡부터는 박수 더 크게 주시겠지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아, 잠시만요. 이제 여기요, 여기요. 여기요, 여기요. 아, 웃고 있고 싶은데 웃으면 예쁘게 안 나와가지고 무표정으로 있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미스 홍,
예, 선배님.
Come on.
네.
지금 이 국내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로 유튜브로 해가지고 외국에서도 미국 뭘 중국 전부 다 지금 보고 있거든, 이 방송으로.
네네. 네네.
근데 관객들이 얼마나 많이 왔는지 그거를 좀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요즘 그게 또 유행인가 봐.
아. 네. 오.
이렇게 뒤로 돌아, 이쪽으로 봐봐.
돌아, 돌아, 돌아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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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돌고 관객들이 다 나오는 거야. 이 카메라를 보는 거야.
아. 아.
그걸 뭐라 그러지? 뭐 이런 게 있대요.
라이브 방송. 단체샷. 단체샷.
단체샷.
<laughs>
단체샷을 라이브 방송이라 그랬어?
아, 왜?
내 수준하고 똑같아 지금.
<laughs>
<laughs> 자, 이 단체샷으로 거기서 손 한번 흔들고 이쪽 보고 우리는
이쪽 보고.
야, 저기 헬리콥터 떴잖아.
이야, 감사합니다.
헬리콥터. 저거 뭐라 그러지?
아, 드론, 드론.
아, 근데 여기서 왜 더런이래?
<laughs>
아, 경상도 발음으로 더런.
더런,
더런도 뜨고.
더런.
<laughs> 그래요, 더런. 하여튼 오늘 최첨단의 모든 장비들이 동원돼 있어. 야, 단체 샷도 찍었고 뭐 복잡하네 오늘.
와, 정말 대단합니다. 네.
근데 아까부터 사진 찍으라 그래놓고 여기서
그러니까요.
표정이 너무 이쁘다.
<laughs> 아, 왜냐면 웃고 있으면은 약간 흔들릴 경우에는 예쁘게 안 나오더라고요.
응. 그렇지.
그래서 무표정으로 있을 때 찍히면 그나마 좀 나아서.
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둘이서 한 카트를 선물로 주자고.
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앞으로 나와서 무표정이지.
네.
시작. 오른쪽 오른쪽 시작.
오른쪽, 오른쪽.
저 드론 보면서 시작.
들어보면서.
이제 노래해.
선배님 앞에서 귀엽게 해달라고, 귀엽게 해달라고, 귀엽게 해달라고, 귀엽게.
어떻게?
귀엽게.
서 있어.
아, 네. 하나, 둘, 셋.
나 나름대로 귀엽게 찍었는데 좀 무거웠을 거야 어깨가. 노래 박수를 청했어.
감사합니다. 그렇다면 정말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라는 말이 있듯이 제가 이번에는 제가 OST로 리메이크 했던 곡이 있습니다. 내 나이가 어때서라는 곡 띄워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 박수 한번 쳐보시고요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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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하! 아시는 분 다 같이 따라 불러주십시오. 갈게요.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하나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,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자, 여러분 다 같이 내 나이가 어때서 함께 해주십시오. 갈게요. 한 번 더! 야야야. 손머리 위로 중간 박수 한번 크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갈게요. 야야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의 나이가 있나요? 마음은 하나요, 느낌도 않아요. 그대만이 정말 내 사랑인데 눈물이 나네요. 눈물이 나네요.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한 번 더 갈게요. 어느 날 우연히 거울 속에 비춰진 내 모습을 바라보면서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. 자, 우리 손머리 위로 하트 한번 그려봐 주실까요? 감사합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요 정도로 큰 소리로 앵콜 나올 줄 꿈에도 상상도 못했는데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정말 그거 뭐야? 울산 빵이야? 오, 어떻게 내려가지? 오, 잠깐만 있어봐요. 기름 만들면 되니까. 저기 있어요, 선배님? <laughs>
내 아들이야, 아들.
아 진짜요?
내 아들. 가짜로.
아, 가짜로.
아들로 급조를 했어.
아, 진짜요? 고마워요. 잘 먹을게. 오, 간졸곳 햇빵.
아들 가 있어.
오, 너무 맛있겠다. 오,
이게 여기 특산품이야.
네.
이거 혼자 먹으면 문제가 생겨. 같이 먹어. 보관하고.
아, 알겠습니다, 선배님. <laughs> 알았어. 알겠어요. 제가 앵콜곡으로 신나는 곡 띄워드릴게요. 여러분들 괜찮으실까요? 혹시 앵콜곡으로 이 노래는 꼭 들어야겠다는 곡 있으실까요?
다 좋으세요. 감사합니다. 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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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. 아, 근데 사실 마지막 앵콜곡으로 봄을 띄워드리게 되면 분위기가 축 가라앉을 수가 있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짧고 굵게 띄워드릴게요. 혹시 마이크에 리버브 한번 주시겠어요? 제 신곡 봄이라는 곡입니다. 사랑은 봄처럼 다시 오죠. 눈물이 마르는 것처럼 그날이 오면 다시 놓지 않을게. 우리 사랑 붉게 피우리. 감사합니다. 또 듣고 싶은 곡 있으실까요? 오늘 밤에 아직 밤이 아니어가지고 제가 앵콜곡으로는 생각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만 짧고 굵게 오늘도 띄워드릴게요. 한 박자 쉬고, 두 박자 쉬고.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너랑 둘이서 둘이서 사랑을 할 거야. 오늘 밤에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하는 불장난. 감사합니다. 정말 제 뒤에 정말 너무나 멋지신 선배님이 남아 계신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? 마지막까지 여러분들 즐겁고 행복한 공연 함께 하셨으면 좋겠고, 제가 마지막 앵콜곡으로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 텐데 좋으신 거에 비해 박수가 조금 약한 것 같긴 한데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들이랑 호흡 한번 맞춰보고 따르릉이라는 곡 띄워드릴게요. 자, 이 부분! 네가 먼저 만나셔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어이 해주시면 돼요. 가볼게요. 네가 먼저 만나셔놓고 내 탓을 하지 마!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! 너무 좋고요. 하나 더! 따르릉 따르릉. <laughs> 우리 동생 언니분들은 내가 네 누나야 라고 크게 외쳐주시고, 우리 오빠분들은 내가 네 오빠야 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됩니다. 우리 언니들부터 가볼게요. 따르릉 따르릉.
너무 좋고요. 오빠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줄에 있는 오빠들도 같이 <laughs> 해주세요. 갈게요. 따르릉 따르릉. 요 정도면 제가 신나게 앵콜곡 띄워드리고 물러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까지 행복한 공연 함께 하시고요. 다시 한번 울주 구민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오늘 또 하루도 소중한 추억 많이 많이 담아가시고 건강하십시오. 지금까지 홍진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.
자, 앵콜곡인데 박수 더 크게 주셔야죠. 자,
Yeah.
갈게요. 1, 2, 3, 4.
네가 먼저 만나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나쁜 남자 내 탓을 하지 마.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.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즐거웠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
다 같이
따르릉.
내가 네 오빠야, 내가 네 누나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준비하시고 갈게요. 1, 2, 3, 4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.
아주 좋습니다. 한 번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한 번 더 갈게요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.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. 누누나나 내가 네 누나야. 네 누나야.
요쯤 되면 중간 함성 소리 한번 주셔야죠. 좋습니다. 한 번 더 갈게요. 한 번 더. 1, 2, 3, 4.
네가 먼저 날 쳐말렸지 내 탓을 하지 마. 네가 먼저 콩무지 뺐지 내 탓을 하지 마. 이 여자 저 여자 다 만나놓고 내 탓을 하지 마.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 누나야 누나 누나야 네 누나야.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봤겠지만 후회하겠지만 너를 사랑해 사랑해.
다 같이
따르릉.
내가 네 오빠야, 내가 네 누나야. 한 번 더 가볼게요. 여러분들 큰 소리 준비하시고 1, 2, 3, 4.
따르릉 따르릉 내가 네 누나야.
목소리 진짜 크시다. 한 번 더 갈게요. 1, 2, 3, 4.
내가 네 누나야. 누누나 내가 네 누나야. 누누나 내가 네 누나야. 네 누나야.
자, 분위기 한 번 더 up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 반으로 쫙 갈라서 이쪽에 계신 분들 소리 질러! 조금 이쪽 분들 준비하시고 이쪽 분들 소리 질러! 감사합니다.
네, 홍진영에게 여러분 사랑의 박수 부탁드립니다.